네, 요즘 집을 사려면 꼭 내야 되는 게 자금조달 계획서입니다. 생소하고 부담스럽죠. 그런데 이거 그냥 만만하게 생각하셨다가요, 이게 트리거가 돼서 뭐 세무조사를 받는다, 이런 보도 자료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금조달 계획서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오늘도 전문가분 모셨습니다. 저희 채널에 세 달 만에 나오셨네요.
예, 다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미네르바 올빼미라는 필명으로 활약하고 계시죠. 우리 절세 블로거 김호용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또 모셔달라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댓글에. 그래서 저희 또 모시게 됐습니다.
예.
예. 자금조달계획서. 근데 저거 과거에 없던 건데 저거 안 내면 안 되나요?
네. 저거를 우선 안 내면은 우선 과태료가 있습니다.
네.
과태료가 있고 그 다음에 최악의 경우에 조사도 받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의무적으로 반드시 내야 되는 겁니다.
네.
자금조달계획서는 지금 모든 규제지역에 주택을 취득하게 되면은 자금조달계획서를 내야 되고요. 그 다음 비규제지역에 육억 원 이상의 주택을 취득한 경우에도 반드시 자금조달계획서를 내야 되는데 언제까지 내야 되냐면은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안에 내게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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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리고 분양권은 포함입니다. 분양받으실 때 내야 되고요. 오피스텔은 또 제외네요.
네.
자, 저희가 양식을 한번 올려봤는데요. 와, 엄청 많네요.
자금조달계획서는 크게 이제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 자, 조달 계획을 먼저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달한 자금을 어떻게 매도인한테 지급할지 지급 방식을 쓰고 마지막에 입주 계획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제일 중요한 게 저기서 조달 계획입니다.
네.
조달 계획은 이제 내 돈으로 조달하면 자기 자금란에 쓰는 거고요.
음.
내가 돈이 부족한 사람들은 이제 빌려올 수 있겠죠. 그러면 차입금란에 쓰시면 됩니다. 음. 자기 자금란 보시면은 표 이 번에 보시면은 금융기관 예금액 있잖아요.
네.
저 금융기관 예금액은 내가 통장에 있는 그 예금으로 조달할 경우에 이 번에 쓰게 돼 있는데, 저기서 주의할 게 내가 과거에 가지고 있던 부동산을 팔았잖아요.
네.
팔아가지고 그 돈이 통장 안에 들어와 있다. 그러면은 저기 표 이에 금융기관 예금액에 기재를 하셔야 되는데, 그거를 저 육 번에 부동산 처분 대금 등으로 기재하시면 안 됩니다.
아.
이미 팔아가지고 통장에 들어와 있으면은 금융기관 예금액에 기재하는 거고요.
네.
만약에 내가 주식을 매각해서 그 대금으로 부동산을 취득하겠다, 이런 분들은 이미 매각해서 통장에 돈이 들어와 있으면은 이 번에 금융기관 예금액에 기재하시는 거고, 앞으로 내가 현재 보유 중인 주식을 팔아서 조달할 거다 그러면은 그때는 저 삼 번 주식 매각 대금란에다가 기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제 차입금을 좀 보시면은 차입금 같은 경우에는 금융기관 대출과 일반 사인 간의 대출, 여기 좀 구분해서 기재를 해야 되는데, 금융기관 대출은 팔 번에 기재하시면 됩니다.
음. 음.
대표적인 게 이제 주택담보대출하고 신용대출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사인 간의 대출은 주로 이제 투자 자금이 부족할 때 가족들한테 빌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요.
가족들한테 빌릴 경우에는 저 십일 번에 그 밖의 차입금란에 기재하시고, 거기에 관계에 이제 누구, 가족의 누구한테 빌렸는지를 추가적으로 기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금 조달 계획이 맞춰지면 또 지급 방식을 또 적으라 그러는데,
대부분은 저기 십오 번에 계좌이체 방식으로 이제 지급한다고 돼 있을 겁니다.
네.
그 계좌이체로 상대방한테 지급하면 십오 번에 기재를 하시면 되고, 기존의 전세보증금을 승계하는 경우 있잖아요.
음.
승계하는 경우에는 이제 십육 번 란에 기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십칠 번에 현금 지급하면은 십칠 번 란에 기재를 하면 되는데, 저 현금 지급을 크게 쓰면 당연히 이제 과세당국으로부터 의심을 받겠죠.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입주 계획까지도 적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만약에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샀는데 내 통장에 현재 이억 원이 들어가 있었다. 그 돈으로 이제 자금을 조달할 거면은 이 번 금융기관 예금액에 이억을 적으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가지고 처분할 수도 있잖아요. 그 처분 대금으로 조달할 예정이면은 육 번에 부동산 처분 대금 등에다가 그 금액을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나머지 금액을 이제 빌려서 조달을 할 것 같으면은 차입금란에다가 이제 기재를 하시면 되는데, 그 차입금 같은 경우에는 주택담보대출 같은 게 있겠죠.
네.
그러면 그 대출란에다가, 금융기관 대출란에다가 그 금액을 기재하시면 되고, 또 가족으로부터 또 빌려오는 금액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면은 기타 차입금에다가 기재를 하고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자, 근데 저 서류만 가지고 안 되고요. 또 증빙 서류도 내야 되는 거라면서요.
원래는 자금 조달 계획서만 냈다가 이제 이천이십 년에 법령을 개정을 하면서 투기 과열지구에 주택을 취득하면은 반드시 증빙 서류까지 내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저 증빙 서류는 조정 대상 지역은 해당이 없고요. 투기 과열지구만 제출하는 겁니다.
어, 서울은 지금 다 투기 과열지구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서울은 전역이 투기 과열지구고요. 저기 보시면은 이제 금융기관 예금액 같은 경우에는 예금 잔액 증명서를 제출하면 되겠죠. 내가 통장에 잔고가 얼마 있다, 이걸 입증하는 자료니까요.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증여 상속 같은 경우에는 내가 증여 받은 금액 또는 상속받은 금액으로 부동산을 취득할 거니까 증여세 또는 상속세 신고서를 제출하시면 되고요. 내가 현금 등으로 취득자금을 조달하겠다 이러려면은 그 사람이 실제로 현금을 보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따져봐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소득금액 증명을 내면 됩니다.
네.
직장 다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내도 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처분 대금으로 내가 저걸 조달하겠다 이런 분들은 현재 부동산 매매 계약을, 매도 계약을 해놓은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계약서 사본을 내시면 되고, 만약에 앞으로 부동산을 처분하고 그 돈으로 내겠다 하신 분들은 저기다가 이제 체크를 하는데 앞으로 부동산을 처분할 거면 아직 계약서는 안 썼다는 얘기잖아요.
음, 음. 음. 네. 음, 음.
그런 분들은 저걸 사후에 보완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계약 저 증명서를 낼 때는 체크만 해놓고 나중에 점검 당국에서 제출하라고 할 때 그때 보완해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차입금 같은 경우에는 금융기관 대출액 같은 경우에는 대출잔액 증명서 같은 게 있거든요.
음.
또는 금융거래 확인서 같은 걸 제출하시면 되고, 기존 매도인이 체결해 놓은 임대보증금을 승계받는 경우 있거든요. 그럼 그 임대차 계약서 같은 거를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밖의 차입금 같은 경우에는 가족한테 빌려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차용증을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주택자금 조달 계획서하고 증빙 서류까지 완전히 제출을 해야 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과태료 규정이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제출만 가지고 끝이 아니죠.
이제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하면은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 규제당국에서 점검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예전에는 지자체하고 감정원에서 이제 점검을 했었는데요.
네.
지금은 새로운 이제 규제기관이 또 신설됐거든요. 그 이름이 한국부동산원이라는 곳이 이제 신설이 돼가지고 부동산원에서 자금조달계획서의 세부 내역을 점검을 합니다.
네. 음.
주로 어떤 내용을 점검하냐면은 시세보다 고가나 저가 거래.
음.
요거는 이제 특수관계자하고 거래할 때 많이 나오는 경우거든요.
그렇죠.
아니면 다운 계약일 때. 그 다음 이제 많이 점검 대상에 이제 포함되는 게 미성년자 거래입니다.
음.
미성년자는 사실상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경제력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성년자가 취득했다는 거는 증여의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증여 혐의자로 이제 미성년자 거래가 중점 점검 대상이고요.
음.
요즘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저 차입금 과다 거래입니다.
네.
차입금 과다 거래가 왜 이슈가 되는 거냐? 첫 번째, 저게 금융기관에서 차입한 거다. 그러면 금융기관은 요즘 다주택자는 대출을 안 해주거든요.
그렇죠.
안 해주는데도 약간의 편법을 써서 대출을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럼 편법 대출 여부를 먼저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 저게 금융기관 대출이 아니고 사인 간의 대출일 수도 있습니다.
음, 음.
대표적인 게 이제 가족으로부터 또는 친지로부터 대출을 받는 건데, 가족이나 친지로부터 대출을 받았을 때가 실제적으로 이제 과세당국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주로 어떤 경우가 문제가 되냐면은 가족이나 친지가 고액을 빌려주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가족이나 친지가 이제 고액을 빌려줬다 이런 게 부동산 명의 신탁 자금을 회수하는 식으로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말씀이시죠?
예를 들어서 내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갖추고 있었잖아요.
음, 음.
근데 계속 다른 주택을 사고 싶은데 제 명의로는 사면 비과세 요건이 침해되니까 다른 가족 명의로 부동산을 산 거죠.
아, 네.
이게 명의 신탁이잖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부동산을 처분했다가 나중에 그 부동산 매도 대금을 가져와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못 가져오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다른 부동산을 살 때 차용증 형식으로 가져오는 겁니다.
아, 네.
이제 그 차용증으로 가져오는 부분이 나중에 의심스러웠을 때 계좌조회를 하다가 부동산 명의 신탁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현금 위주의 거래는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음.
일반인들이 고액의 현금을 집에 보관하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보통 현금 위주로 이제 부동산을 취득해버리면은 그 자금 출처를 조사해가지고 만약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고액 현금으로 부동산을 취득했다 그러면은 그 사업에 대한 통합조사까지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실 집을 사다 보면 부모님으로부터 돈을 좀 지원받는 경우도 사실 많을 겁니다.
지금 이천십육 년 삼월에 자녀가 A주택을 취득했습니다. 이제 얼마에 샀는지 모르겠는데 아버지가 이때 오억 원을 보태줬습니다. 집을 살 때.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그 A주택을 십이억에 팔았습니다.
음.
그럼 저기서 차익이 약간 생겼겠죠.
네.
그리고 저 팔 때까지 아직 과세당국이 점검을 안 했잖아요. 점검을 안 했으면은 아버지한테 오억 받은 거를 저때 상환했으면 문제가 안 됩니다. 빌렸다가 돌려준 게 되겠죠. 그런데 그 A주택의 처분 대금으로 십구 년 팔월에 B주택을 다시 취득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나서 과세당국이 이제 점검이 나온 거예요. 저 A주택과 B주택의 취득자금이 어디서 이제 나왔는지 소명을 해라. 이런 거를 자금 출처 조사라고 그러거든요.
음. 네.
그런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애초에 A주택의 취득자금이죠.
그렇죠.
B주택의 취득자금은 A주택 판 거 가지고 샀으니까 크게 문제가 안 될 텐데, 저 A주택의 취득자금을 원천을 따라가 보니까 아버지가 준 거예요.
음.
근데 아버지가 주기, 준 게 돼버리면 저게 증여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증여가 아니라고 주장하기 위해서 저때 저 납세자가 차용증을 쓴 겁니다.
음.
근데 그렇죠.
사후에 쓴 거죠, 그러니까.
차용증 사후에 쓴 거죠.
네.
원래 정상적인 거래였으면 십육 년 삼월 A주택 취득 당시에 썼겠죠.
그럼요.
그래서 과세당국이 저 차용증을 인정해 줄 거냐. 지금 과세당국은 저걸 인정 안 해가지고 십육 년 삼월에 오억 원을 증여받은 걸로 봐서 증여세를 부과했고요.
음. 아,
저게 이제 소송까지 가서 대법원에서도 패소한 사례입니다.
그렇군요.
납세자가.
그러니까 진짜 저게 증여가 아니라 빌린 거라고 하면 그 시점에서 차용증이 작성이 돼야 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기서 만약에 차용증만 써가지고 과세당국이나 법원에서 저거를 빌려준 걸로 인정해 줄 거냐.
음. 음, 음.
저건 차용증만 써서는 빌려준 걸로 인정을 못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왜냐하면 직계 존비속이나 배우자 간에는 금전소비대차를 인정하지 않거든요.
음.
즉 부모가 자녀한테 빌려줬겠어? 그냥 증여해줬겠지? 이렇게 본다는 거죠.
음, 그렇죠.
근데 저거를 만약에 빌려준 걸로 인정을 받으려면은 차용증을 쓰고 반드시 이자를 주고받아야 됩니다.
네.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주택 자금 조달 계획서를 내면 뭐 이걸 전부 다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요. 극히 일부가 이제 검증 대상에 선정이 돼서 그 다음에 이제 세무조사도 받고 이러는데요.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이게 선정 대상이 되는지 그걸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우선은 이제 자금조달 계획서를 제출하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한국부동산원에서 일차적으로 검증을 합니다.
네.
검증을 해가지고 뭐 증여의 의심거래가 있거나 또는 어떤 사업자금의 탈루 혐의가 있으면은 국세청으로 통보를 하겠죠.
그렇죠.
그럼 국세청에서 조사 대상자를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대상자를 선정을 하는데, 이때 조사 대상자 선정할 때 우선 자금조달 계획서에서 명백하게 탈루 혐의가 있을 때는 바로 조사 대상자를 선정을 하고요.
네.
그게 아니더라도 국세청 자체적으로 피씨아이 분석이라는 걸 하게 돼 있습니다.
네.
피씨아이 분석이 뭐냐면은 영어의 약자인데 P가 이제 property, 자산의 약자고요. C가 소비, consumption, 그 다음에 I가 소득, 인컴의 약자거든요.
네.
그래서 이 납세자의 한 오 년이나 십 년간의 어떤 부동산 취득 음. 또는 소비, 그러니까 신용카드나 현금영수증 사용 또는 주식 취득, 이런 자금의 흐름을 먼저 분석을 하고요. 음. 그럼 저 자금이 어디서 나왔을까? 그 사람의 소득을 또 분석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자금의 흐름이 주로 이제 부동산 취득하고 소비 내역이겠죠.
음.
그거하고 이 사람의 소득하고 비교해 봤을 때 부동산, 아니, 자금의 흐름이 훨씬 크다. 음. 그럼 이 사람은 둘 중에 하나겠죠. 증여를 받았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이면은 사업소득이 탄류가 있거나, 그래서 그 차액이 크면은 조사 대상자로 이제 선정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예. 보통 정상적인 경우라면 이 피씨아이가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는데 어떻게 특별하게 좀 균형을 이루지 않을 경우에는 의심을 받고 조사를 받게 된다.
네.
이런 설명이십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은 편법적인 사례들이 적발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보도자료에 나온 것 중에 저희가 몇 가지 사례를 한번 묶어봤습니다.
사례 보시면은 부모가 자녀한테 이억 원을 증여했고요. 다른 친족들이 한 네 명이 각각 일억씩 약 사억을 증여를 했습니다.
와, 친족을 활용한 거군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가지고 미성년자인 A가 이제 부모로부터 이억, 다른 친족 네 명으로부터 사억을 증여받고 총 육억을 증여받은 거죠. 그 다음에 전세 보증금 오억 합해서 십일억짜리 아파트를 구입한 케이스입니다. 얼핏 보면은 저 부모가 이억 증여한 거하고 기타 친족 네 명이 각각 일억 증여한 거에 대해서는 증여세는 정상적으로 신고를 했거든요.
네.
그 문제가 없어 보이잖아요.
네.
그런데 저게, 저기에서 이제 과세당국이 주목한 점이 뭐냐. 지금 기타 친족이 네 명이 직계 자식도 아닌데 친척이라는 이유로 각각 일억씩 증여를 할 거냐.
음. 말이 안 되죠.
뭔가 이상하잖아요.
네.
그럼 당연히 의심을 하겠죠, 과세당국이. 과연 저 일억 증여해 준 게 어디서 나타났을까?
음.
이제 계좌조회를 해봤더니 부모가, 부모가 일억 원씩을 먼저 친척들한테 보내준 다음 그 친척들이 그 미성년자인 A한테 이제 일억 원을 증여를 해준 거죠.
네.
저렇게 했을 때 이제 상증법상 어떤 절세 효과가 생기는 거냐. 우선 증여자가 다르면은 증여세는 합산과세를 안 합니다.
음. 네.
단 이때 증여자가 부모일 경우 부모는 합산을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부모는 이억을 증여했고 기타 친족 네 명이 각각 일억씩 증여했는데 이때 부모한테 미성년자가 증여받으면은 증여재산 공제 이천만 원을 해주거든요.
네.
그 이천만 원 뺀 나머지 일억 팔천에 대해서 증여세를 내고 기타 친족들은 천만 원씩 공제를 해줍니다.
음.
지금 친족이 네 명이 각각 일억씩 증여했잖아요. 그래서 각각 천만 원씩 공제하면은 과세 표준이 구천씩 되는 거죠.
음.
친족이 증여한 금액은 부모가 증여한 금액은 합산과세를 안 하거든요.
네.
그래서 과세 표준이 낮아지니까 증여세 부담이 확 줄어드는 거죠.
음, 그러네요. 음.
근데 저게 실질은 결국은 부모가 다 증여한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 국세청에서 과세할 때는 실질과세 원칙에 따라서 저 육억 원 전부를 부모가 증여한 걸로 봐버립니다.
음.
그럼 증여세 부담이 확 커지겠죠. 그리고 가산세도 저건 부당하게 이제 조세 부담을 회피하기 위한 행위이기 때문에 가산세도 부당과소 가산세가 부과가 돼서 사십 퍼센트 정도 가산세가 부과가 됩니다.
네. 예.